자, 오늘도 야생을 한번 해보려고 녹화를 켰습니다. 예, 녹화를 켰고요. 야생을 한번 신나게 해볼까요? 네, 야생을 한번 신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Underwater 마인크래프트. Underwater 마인크래프트 이게 뭘까요? 와! <laughs> 어, 뭐야 이거? 우와, 물속에 뭐야, 물 밖으로 나오면 산소 게이지가 줄어드네? 나 물고기야? 아, 나 물고기네? 진짜 물고기 됐네. 맨날 기영경기 물고기더니 이면 진짜 물고기가 된 거야? 홀리 쉣. 어, 순수 개빨라. 어, 아니, 어, 응? 아니, 어? 에? 어? 어? 에? 설마. 우와! 우와, 속도 감소 없어. 우와, 진짜 물속 야생이야? 우와, 개신기해. 참나무 판자가 파란색이야. 아, 개빨라. 이동속도 개빨라. 시원시원한데? 아, 이거는 그냥 평범한 수중 동굴인데, 와, 진짜네? 아니, 거미랑 drowned가 그냥 물속에서 헤엄치고 있네? 잠깐만, 설마? 아, 어허허허! 아하! 아하, 너 공격을 못하는구나! 아, 이러면 너무 허접인데? 어, 이 creeper가 아프네. 아, 아프다. 개 아파. 오, 쉣. 개 아파. 똑같은 건가? 이 속도 감소, 이게 원래 땅바닥에 있으면 빨리 캐지긴 하잖아. 어, 아닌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진짜 만우절 마크인데 이 정도면 진짜 대박이네. 아니, 이게 특이하게 biome이 있는 게 개웃기네. 이건 뭔데 이거? 가문비 나무야. 오, 마을이야. 어, 마을 나왔어. 오, 뭐야. 아니, 다 제대로 있네? 아니, 디자인을 아예 새로 했구나. 그거는 마을에 주민 한 명도 없네. 아, 저기 있네. 저기서 헤엄치고 있네. 야, 이거 다 물고기네. 아, 여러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건 너무 궁금하잖아. 이건 진짜 너무 궁금한데. 오, 뭐야 이거. 자, 여러분 너 죽어? 뭐야? 아니지, 이거 침대에서 뛰는 거지? 팔딱팔딱 뛰는 거 아니지 이거? 네. 아닌데? 얘 물고기처럼 팔딱팔딱 뛰는데? <laughs> 니 진짜 물고기야? 근데 안 죽네? 평소에 아니 이거 옷 때문에 약간 옷이 축축해가지고 살아남는 건가? 진짜 징징이네. 아, 그러네. 진짜 징징이네. 진짜 징징이가 됐구나. 아니, 밤 돼도 뭔가 뭐 몹이 막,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과학 뭐야? <laughs> 아니 과학이 졌네. 와 진짜. 와 진짜. 아, 뭐야 이거? 아니, 과학 뭐해? 아니 뭐야? 아니 과학, 아니 아! 와, 이렇게 일자로 파도 올라갈 수 있어. 그 Deep Dark City 있나? 잠깐만, 나 이러면 못 나가잖아. 아, 나 숨 쉬어. 아니, 나 저 물고기예요. 아니, 나 이러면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데? 아, 나 저 물고기여가지고. 아, 나 뭐 니모야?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알았어, 안 갈게. 나 물고기여가지고 할 수가 없네. 이게 뭔데, 이거 뭔 biome인데, 이거? 어, 왜 이래? 눈뽕. 이거 뭔 biome이야, 이거? 오, 눈이야. Snow taiga. 지옥문 열 수 있냐고? 몰라. 여기는? 짠. 어, 물이 없어. 나 뒤져. 빨리, 빨리 나 뒤져. 아, 진짜네? 지옥에 물이 있어? 잘 있어. 불롱생이 아니야? 불롱생이가 있어, 네더에. 역시 꾸몽. 아니, 와. 아니, 이런 거 봤어요, 여러분들? 막 하면서? 아니, 이거 뭐. 오, ghast. 물속 ghast. 너 어떻게 날릴 건데? 한번 보기나 하자. 자, 한번 화염구로 날려봐. 너에게 주는 러브레터. 오, 러브레터. 개느린데? 자, 오늘도 저는 고백에 성공했습니다. 요새. 아하. 아하. 이거 들으면 아니. 펀치. 와, 강력 펀치 개 아파. 그러네. 엔더진주도 어디서 구해? <laughs> 그러네. 역시 하나를 알면 둘은 모르는 운터. 피글렛? 그 언제 교환하고 자빠졌어 그거. 혹시 창백한 숲도 있나요? 뭐야 이거? 아, 이런 데가 있긴 하네? 설마 이 아래 Deep Dark City? Deep Dark가 있어. <laughs> 딥 다크가 있어, 있긴. 와! 아, 얘 어디서 울고 있는 거야? 어, 여기 있다. 나왔다. 야마. <laughs> 오케이, 잘 열리고요. 엔더 go! 오, 절대 세계 밖으로 떨어지지 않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산호 뭐야 이거? 어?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엔더맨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 요런 컨셉이구나. 아니 그냥 여기 수영하면서 다니면 되잖아. 와, 블록도 필요 없어. 와, 이거 맞아? 물에 잠긴 엔더 이거 본 적 있어요? 막 하면서 처음 봐. 나 막 하면서 처음 봐 이런 장관. 뭐야 이거? 어? 에? 어? 아, 뭐야 이거? 아, 응? 응? 어? 어? 아? 어? 엔더는 미완성인가? 이거 뭐지 이거? <laughs> 엔더는 개발 중인가? 업데이트 중? 아, 있네? 이 덩그러니 여기 이렇게 떡하니 하나? 그러니까 이런 야, 야자수야, 야자수. 야자수가 있어. 야자수 밖으로 나오면. 컨셉 개좋다. 섬이 있긴 하네. 아, 이거 뭐 진짜 뭐 스폰지밥이냐고. 어? 비키니시티네 진짜.
뭐야 이거? 아니 왜? 야 이거 야생이 다 바다에 잠겼어. 뭐냐?
우리는 물고기야.
야 아니 왜 아니 야. 아 물속에 있어야 되는구나. 아, 양 뭐냐 이거?
<laughs>
<laughs> 양 뭐야 이거? 야 나 야생 시작했어.
시작했어?
야 근데 이거 사실 그냥 뭐 물속에 잠겼다 그뿐이지 그냥 뭐 평범하게 야생할 수 있겠는데?
그죠, 똑같아. 이거 진짜 다 할 수 있어. 여기 막 딥다크 시티도 있고 다 있어.
야 요즘 물고기는 음모하고 우네.
<laughs>
<laughs> 오.
오.
야 이것도 물고기냐?
물고기야.
적대적인 물고기네. 어?
물고기 터져. 조심해.
안 터지는데?
<laughs> 왜 나한테 어그로 끌렸어?
<laughs> 어! 뭐해! <laughs> 죽었잖아. 뭐야 네더 포탈 있네.
아, 있네. 야, 가자.
뭘 친 거야? 우와.
아!
아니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지옥에도 물이. 야 이거 바닥 어떻게 돼 있냐 그러면은 이거?
어?
어?
받아?
어디?
뭐야 이거!
아니!
아니 뭐야 이거?
야야 몹들이 너무 많아! 온다!
<laughs> 이거 왜 이래 이거?
온다 몹들이 너무 많아!
아니 왜 이래? 왜?
헷갈려!
아니 왜?
너무 많잖아 이거!
왜 이래 왜?
으아!
자,
오!
<laughs>
야, 도대체 여기 산호는 왜 있는 거냐 이거.
몰라.
야, <laughs> 여기 엔더맨 있어. 엔더맨. 엔더맨 불쌍하다 야 여기.
네.
어?
<laughs> 엔더맨은 <laughs> 엔더맨 물에 들어올 수가 없어. 네, 되게 신비롭지 않냐? 나 이런 광경 처음 봐.
야, 드래곤 잡는다 나.
나도. 네. 아.
<laughs>
야, 어때? 감상평 한 줄.
재미없어.
<laughs> 왜?
아, 그냥 물에 잠긴 야생 맵이잖아 그냥.
<laughs>
어?